삼 부 내일 체크하고, 요 이제 메시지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사일 멋쟁 해병 카톡방에 올라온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의 핵심 인물 이종호 대표의 메시지였습니다. 이때 당시 골프 일 부, 이 부, 삼 부에서 삼 부를 의미한다는 어처구니 없는 주장도 나왔지만 결국 삼부토건 주식을 체크한다는 의미였습니다. 채상병 사건을 조사받던 임성근 사단장의 카톡 대화방에서 난데없이 삼 부 내일 체크하고라는 메시지가 발견되었고, 이후 이어진 삼부토건의 주가 상승은 의혹에 불을 붙였죠. 삼 부 체크 후 오 일이 지나 잠잠하던 삼부토건 주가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구일부터 급등하기 시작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 날이 이제 오월 십구일이거든요. 그리고 삼 부 체크하고 아마 나온 날이 고로부터 한 오 일 전이니까 요쯤 되겠죠. 요 시점 이후로 요때가 이제 주가가 한 천 원 정도 될 때니까 오천오백 원까지 주가가 거의 수직 상승했습니다. 엄청나게 올랐죠. 그러고 나서 주가는 쭉 하락해서 중간에 거래 정지도 한번 맞고, 거래 정지 풀린 이후로 하한가도 한번 맞고 하면서 주가는 이제 꾸준히 내리막을 타고 있었습니다. 당시 삼부토건 주가 상승에는 석연치 않은 부분이 많았습니다. 이종호 블랙펄 대표가 삼 부 내일 체크하고라고 말한 이후 이틀 후에 윤석열 대통령 부부는 우크라이나 대통령 부인을 만났고, 불과 나흘 뒤 삼부토건 주식 거래량은 사십 배나 늘었습니다. 일단은 작전 세력이 붙으면 가장 먼저 하는 게 거래량을 늘리는 겁니다. 거래량을 늘리고 이제 뭔가 여기에 어떤 뭐 일이 벌어지고 있구나라는 이제 군부를 떼는 거죠. 군부를 떼놓고 그러고 나서 나중에 장작을 넣어서 한꺼번에 이제 불을 지피는 이런 방식으로 이제 작전 그 주식을 완성하는데, 요때 이제 대통령 부부가 우크라이나 부인, 대통령 부인을 만난 것 외에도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과 삼부토건 등이 우크라이나 재건 포럼에 방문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이일에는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호재가 뿌려지어서 주가 상승이 시작되면은 연이은 호재를 이제 뿌리면서 계속 이제 그 주가 상승을 끌어올리게 되고, 이렇게 이제 한번 거품처럼 주가가 크게 뛰어 올라야 주가 조작 세력들이 미리 이제 매집한 주식을 팔고 나올 수 있을 만한 거래량도 있어야 되고 그만한 가격까지 올라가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면 사전에 매집한 이제 매입한 주식이 보유량이 많기 때문에 한 번에 털 수가 없고 계속 이제 올라가면서 조금 조금씩 이제 차익 실현을 하면서 그걸 이제 받아내는 물량들이 지치지 않을 정도로 이제 계속 끌고 가야 되는 게 이제 기술이죠. 이때 당시에 기사를 보면은 재건주 가운데 삼부토건 등락폭이 가장 큰 것으로 나타났다. 삼부토건이 다른 재건 관련 기업보다 상대적으로 실체가 있기 때문으로 풀이된다. 삼부토건은 지난 이십삼 일 폴란드 건설사와 손잡고 우크라이나 최대 요충지인 마리우시, 마리우폴시 재건 관련 양해각서를 체결한 바 있다. 다만 양해각서는 당사자 간 양해와 합의에 불과하다는 점에서 투자자 주의가 요구된다. 보통 해외 투자에서 이제 주가 조작범들이 이제 많이 이용하는 게 이 양해각서 체결입니다. 아무런 이제 법적 구속력이 없는 이 양해각서 체결로 아 뭔가 이제 그 재건주로서 뭔가 이제 어떤 사, 큰 사업을 받을 수 있겠구나라는 이런 이제 기대감을 심어주기에는 양해각서 정도로도 충분하다는 거죠. 그러고 나서 국내에서 여러 기사를 터뜨리고, 그리고 이제 원희룡 장관하고 같이 갈 때 삼부토건 그 이 뭐 관련자들이 같이 이제 방문했다라는 사진 한 장만 있어도 충분히 이제 국내 시장에서는 그 삼부토건이 우크라이나 재건에 상당 부분을 이제 수주할 수 있겠구나라는 기대감은 심어줄 수 있었던 겁니다. 우크라이나 재건주 중 삼부토건은 마리우폴시 폴시 관련 양해각서를 체결했다는 기사가 뜨면서 뭐 재건주 중에서 가장 이제 많이 움직인 종목이었습니다. 당시 삼부토건은 해외 사업 진출 계획도 없고 오히려 기존 해외 사업을 철수 중이라는 공시까지 했지만 우크라이나 재건주로 포함되면서 주가가 치솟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아마 이런 공시를 이제 냈던 거는 뭐 회사에서 면피하기 위한 용의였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음 회사 이제 공시하고는 별도로 뭐 이런 작전 세력이 움직였을 수도 있고요. 오월 십구일부터 칠월 십칠일까지 주가가 다, 다섯 배 넘게 뛰었습니다. 오천오백 원, 칠월 십칠일 오천오백 원 고점을 찍은 이후 주가가 빠지며 최저 사백사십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아, 정말 아찔하죠? 근데 주가가 떨어진 것만이 그 문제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사일에는 구백십팔 원을 이제 종가로 지금 현재 거래 정지 상태가 되었고, 거래 정지에서 이제 다시 풀릴 거라 기대하셨던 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좀 날벼락 같은 공시가 떴죠. 이천이십오 년 삼월 육일 법원에 회생 개시 절차 개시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여기 보시면 채무자에 대해 회생 절차를 개시한다. 그 회생 절차는 결국 뭐 상, 상장회사가 회생 절차 개시 결정을 받으면 회생 계획을 법원에 제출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제출한 회생 계획이 뭐 법원에서 불인가되거나 회생 절차 폐지가 되는 경우 곧바로 상장 폐지가 됩니다. 그러면 삼부토건의 이제 어떤 회생 가능성은 좀 있을까요? 삼부토건은 지금 주식 대부분을 개미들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특정 대주주도 없고 오너도 없고, 그러니까 이거 이게 이제 상장 폐지된다고 해서 특정인이 뭐 엄청나게 큰 손해를 보기 때문에 의지를 갖고 이걸 회생해야 된다라는 이런 이제 동력이 없다는 거죠. 삼부토건 최근 실적을 보면 뭐 회생이 불가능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천이십이 년 매출 삼천칠백칠십억, 영업손실 팔백이십이억, 이천이십삼 년 매출 오천이백이십구억, 영업손실 팔백오십구억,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까지 매출이 이천사백구십오억, 영업손실이 칠백육십이억 원. 그러니까 사업은 하고 있지만 매 이제 그 매년 거의 팔백억 정도의 이제 손실을 계속 보고 있는 겁니다. 최근 건설 경기 정말 어렵죠. 완전 바닥치고 있고 지금 뭐 지방 미분양이나 이런 것들 심각하게 이제 심각하고 피에프나 이런 쪽은 지금 거의 초죽음 상태죠. 이런 상태에서 매년 팔백억씩 적자가 발생하고 있는데 이런 회사를 지금 회생을 하는 게 뭐 회생할 의지가 과연 있을지 그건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삼부토건이 회생되어 다시 주식시장에 돌아온다? 기대하기 좀 어려워 보이시죠? 삼부토건 이제 근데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보고서, 요게 이제 마지막이거든요. 삼부토건이 제출한 마지막 보고서로 당시 내용으로 삼부토건 주식을 보유한 소액주주수는 십삼만 칠천육백오십삼 명입니다. 하, 물론 뭐 그 이후에 매도하신 분도 있을 거고 추가로 매수하신 분도 있을 텐데 대략 한 이 정도 인원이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면은 삼부토건 소액주주 지분율은 전체 지분의 약 구십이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지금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는 디와이라는 회사, 디와이라는 이제 회사가 여기에 이제 일부 주식을 보유한 거 말고는 뭐 오 퍼센트 이상 주주도 없고 뭐 대주주도 없고 지금 이제 전부 다 이제 소액주주들이 삼부토건을 이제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대표나 대주주가 주식의 상당 비중을 소유한 다른 상장 기업과는 정말 다른 주주 구성입니다.
거래 정지 시점 기준 삼부토건의 시가총액은 이천백팔억 원이었습니다. 그냥 이대로 상장 폐지된다면 소액주주가 보유한 주식 구십이 퍼센트의 가치는 천구백사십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주주 한 명당 약 백사십일만 원 정도인데, 뭐 물론 여기에는 덜 가진 분도 있고 더 가진 분들도 있겠지만은 지금 삼부토건의 이 물린 이 금액 뭐 공중분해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 사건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어진 사건으로 뭐 시간 순으로 정리하면은 뭐 아래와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주가가 급등했죠. 삼부토건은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주로 주목받으며 오월 한 달 동안 주가가 구십삼 점 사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제 주가 조작이 이제 거의 끝물이죠. 주가 조작이, 주가 조작 의혹이 제기되었고 삼부토건의 주가 급등과 관련하여 어, 이런 이제 의혹들이 계속 제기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뭐 그 앞서 그 차트를 보셔서 알겠지만은 오월 십구일부터 칠월까지 물론 이제 중간에 상승 하락은 있었겠지만은 굉장히 큰 폭으로 지금 상승했었죠. 주가가 단시간에 오 점 오 배. 근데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하고는 전혀 개연성이 없는 이런 이제 삼부토건이 재건주로 분류되면서 그렇게까지 급등했으니까 당연히 주가 조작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사일 회계감사 의견이 거절됩니다. 삼부토건은 회계감사인으로부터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재무제표에 대해 의견 거절을 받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육일 거래 정지 및 관리 종목 지정. 한국거래소는 삼부토건을 관리 종목으로 지정하고 주식 매매를 정지시켰습니다. 이는 회계감사인의 의견 거절과 주가 조작 의혹에 따른 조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제 이때는 손대지 말아야 될 주식으로 분류가 돼 있었죠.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구일 거래 재개 및 주가 하락. 팔월 십구일 그러니까 며칠 만에 이제 어쨌든 그 주, 거래 정지 사유를 해소하고 주가는 다시 주식은 거래되기 시작했죠. 거래가 재개된 첫날 삼부토건 주가는 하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칠백삼십팔 원으로 마감했고 그 이후로 뭐 쭉 내린 건 아니고 중간에 이제 또 뭐, 뭐 호재가 또 무슨 수주 공시가 뜨고 이러면 좀 주가가 일부 올랐다가 또 떨어졌다가 우크라이나 재건주 관련돼 갖고 또 한번 바람이 불면 혹시나 하는 마음에 아마 요때 삼부토건 주가 주식을 또 담았던 분들도 있으신 것 같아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주가 급등 및 추가 의혹.
이 이후에도 그 거래정지 이후에 풀리고 십일월 돼서도 삼부토건 주가가 다시 급등하며 주가 조작 의혹이 다시 한번 재점화됐습니다. 근데 요가는 요때는 아마 뭐 그 주가 조작의 주포들은 다 빠져나간 상태였을 겁니다. 아니면 일부 남았던 잔량을 가지고 터는 작업이었을 수도 있고, 뭐 그 내용은 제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법정관리 신청. 삼부토건은 재무 악화와 주가 조작 의혹으로 인해 법정관리를 신청했습니다. 이는 회사의 존속 가능성에 대한 우려를 반영한 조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일 금융감독원 조사 발표. 이복현 금감원장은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과 관련하여 일부 관계자들이 백억 원대 이상의 이익을 실현한 사실을 확인했다는 했다고 밝혔습니다. 요건 이제 기사에도 많이 떴었죠. 뉴스도 많이 나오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 육일 특검 도입 촉구. 더불어민주당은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에 대한 특별검사 도입을 촉구하며 사건의 진상 규명, 규명을 요구했습니다. 지금 삼부토건 주가 조작 요거는 결국에는 고구마 줄기처럼 다 연결이 돼 있는 것 같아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거기에서 그 멤버들이 다시 어, 삼부토건 주가 조작에 이제 참여했고, 그 과정에서 이 이제 삼부토건 주가 조작이 발각되는데 뭐 결정적 요인을 한 거는 채상병 사건으로 인해서 이 카톡방이 공개되면서 이런 주가 조작 의혹에 더 확실하게 증거, 증거, 어, 그 확, 확실한 그 물증으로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 김건희 여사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참여했던 인물이 삼부토건 작전 세력으로 지목되며 그 의혹은 점점 깊어지고, 아마 요거는 사실관계를 조사해보면 알겠지만은 지금 뭐 거의 어 그런 이제 어떤 주가 조작이 있었다라는 거는 백 퍼센트 사실이고, 누가 이제 이걸 했느냐 요거에 대한 부분이 이제 아마 차츰 밝혀질 것 같습니다. 금감원에서도 주가 조작으로 백억 원대 이익을 실현한 것으로 보고 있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앞으로 조사가 시작되면 밝혀지겠지만 단순 작전주가 아닌 공적 영역의 조직적인 개입도 연관이 있어 보입니다. 뭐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 격일 수도 있겠지만은 주가 조작 세력들이 이제 주가 조작을 하기 하는 시점에 결국에는 우크라이나 영부인을 만나고 뭐 원희룡 장관이 우크라이나 재건 포럼에 삼부토건을 참여시키고 이런 것들이 사실 이제 뭐 상당히 개연성이 있어 보입니다. 삼부토건은 그때 당시에도 해외 어떤 뭐 건설 사업을 하고 있지도 않았고, 오히려 기존에 뭐 일부 이제 남아있던 해외 사업소들을 다 철수하고 이러는 상황인데, 그게 이제 재건 포럼에 이 삼부토건이 포함됐다는 거는 사실 뭐 석연치 않죠? 이번 사건도 주식시장에서 개미들의 피를 빨아먹은 그런 흑역사로 또 한번 기록될 것 같습니다. 삼부토건 주식을 모두 개미들에게 흩뿌려 피해를 키웠습니다.
아, 적어도 뭐 예전에는 대주주나 이런 사람들인 물량을 이제 보유하고 있으면서 나머지 물량을 가지고 이제 개미들이 그 물량을 받아내고 이런 과정들을 했는데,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전량을 개미들한테 뿌린 이런 이제 아주 특이한 케이스라고 합니다. 아직 국장의 일부 투자금을 남겨둔 소액 투자자 입장에서 정말 이런 사건 보면은 정말 회의가 느껴집니다. 정말 화나고 짜증나고. 만약 대통령과 정부가 주가 조작에 호응했다면 정말 주식시장뿐만 아니고 대한민국의 신뢰도가 크게 흔들리는 전무후무한 사건으로 기록될 수 있습니다. 아, 뭐 이걸로 진짜 얼마의 돈을 뭐 벌었는지 이거는 뭐 지금 추정액은 백억이라 하는데 정확히 얼마일지는 모르겠지만은, 아, 정말 만약에 이제 이런 정부 관계자가 아니면 대통령이나 대통령실이 이런 주가 조작에 호응했다라는 이런 사실관계가 나온다 그러면은, 아, 정말 그거는 시장에 충격을 많이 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삼부토건 주가 조작에 대해 살펴봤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